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베소서 6장의 말씀을 가지고 영적 전쟁의 승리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에베소서 6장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리스도인들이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자의 삶이다. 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된다. 이런 그리스도인의 어떤 실천적인 삶과 이 실천적인 삶을 뒷받침할 수 있는 영적 삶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고 우리가 교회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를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울 서신의 대부분이 그렇듯이 바울은 서론과 본론에서는 항상 신학적이고 신앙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 신학적이고 신앙적인 이야기로 우리의 마음이 정말 주님 앞으로 다가간다면 항상 결론은 실천적인 삶으로 말씀을 맺게 되죠. 고린도전후서나 아니면 에베소서, 갈라디아서, 그리고 로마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그리스도인의 그 구원의 어떤 모습, 참된 구원의 표지는 이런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여 신앙의 구체적인 삶으로 나가는 것, 그것을 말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6장 1절부터 쭉 보면 부모님에게 순종하라, 이런 어떤 부모 공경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 <coughs> 또 부모들은 자녀들을 향한 사랑과 양육에 대한 이야기, 이 종들은 상전에 대한 이야기, 또 상전들은 종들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어떤 삶을 살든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런 실천적인 삶이 왜 중요하냐? 그것이 바로 마귀의 모든 계략을 물리치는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얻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사탄과의 싸움을 영적인 전쟁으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 보고 기도하고 이런 걸로 우리가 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실제로 진짜 사탄과의 싸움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그 사탄이 놀랄 만큼 하나님 앞에 바로 살고 있는가, 그리고 성령 충만해서 내가 열매를 맺고 살고 있는가, 이것이 바로 영적 전쟁과 연결되는 우리의 삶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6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이 우리의 실천적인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사탄의 궤계를 물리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그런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영적 전쟁, 삶과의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우리는 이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그 영적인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 말씀의 깨달음을 통하여, 기도로 내가 새로운 힘을 얻을 때 우리는 인간의 연약함을 물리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로 이 영적 싸움에 승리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며 마지막으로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에베소서의 마지막 교훈은 교회는 교회답게 살아라. 교인은 교인답게 살아라. 그것이 바로 진정한 영적 전쟁의 승리를 사는 삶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눈에 보이지 않는 상대와 지금 싸우고 있다. 공중권세 잡은 마귀와 싸우고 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오늘 주님 앞에 진실한 삶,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나갈 때 반드시 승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마귀가 노리는 것은 우리의 욕심과 욕망과 그리고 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에요. 그러니 영적 전쟁이라는 것은 별다른 것이 아니라 마귀가 원하는 삶, 내 감정과 욕심이 원하는 삶이 아닌 성령이 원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승리자의 삶이요, 또 비결이라, 이렇게 저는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에베소서의 마지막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교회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의 자녀로 어떻게 영적 승리를 해야 되는가를 다시 한번 깨달으며 이 땅에서 진실하고 이 땅에서 성실하고 이 땅에서 올바른 삶을 삶으로 사탄의 궤계를 물리치는 믿음의 자녀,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이 구체적인 삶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구체적인 삶의 정황, 그리고 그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바로 영적 전쟁을 이끄는 승리자의 모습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은 언제든지 우리를 욕심 가운데로, 감정 가운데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끌려고 하는 작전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기기 위하여 성령의 은혜를 의지하고 말씀과 기도로 무엇이 옳은지를 깨달아 하나님 앞에 진실한 삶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